있으니까는 그냥 CL 그 뭐지? 서버별로 키운 거긴 하죠.
도움이 필요합니다.
자, 53.
우리는 적이 아닙니다. 우리는 적이 아닙니다.
어디서나 분쟁은 끊이지 않아요.
세네갈의 화살. 스티 받으셔야죠. 파티에는 좋은 것 같아요. 혼자는 별로. 아직 CL 검성 백금이렇게 요새 전달 하고 계시죠? 아니요, 안 하죠. 그 다음에 큐안.
우린 같은 적을 가졌어요.
전류회귀. 사용한 자리로 돌아갑니다. 근데 이게 뭘 빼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마을로. 무기 받는 거는 그거 홈페이지 들어가서 기한 내에 클릭만 하시면 받을 수 있을걸요? 우편으로. 전류회귀. 아, 쓰레기 같은데? 봐봐요. 원래는 전류속보를 쓰고 다시 제자리 오는 거잖아요. 허허. 그럼 갔다가 왜 와? 낚시 그건가? 나 앞으로 갑니다 이러면서 갔다가 다른 데 있다가 찌한테 가까워져야 되네. 진입해서 딜 스킬 받고 핑퐁. 근데 잠시만요. 자, 채우고 채우고 풀로 채우고 진입해서 띄워. 아까는 제가 안 됐던 게 내력이 없어서 안 됐던 거였어요.
일단 풀로 채우고. <laughs> 처음에 그거 내력을 내가 안 봤어요. 그러니까 앞에 애들이 있다. 뭐 떼징을 하고 있어요. 여기서 싸우고 있어. 들어가서 아까 공중속박 띄워도 되고, 들어갔다가 아무튼 뭐 광역 스킬을 쓰고 다시 튀는 거지. 스킬을 사용하고 재사용 시간은 12초. 쿨을 기다려야 되는데. 근데 이게 웃긴 게 20m에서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근데 9m에서도 어차피 광역 스킬은 쓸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9m고, 예를 들어서 들어가서 빠지는 거지. 20m에서 들어가서 이제 빠지는 거지. 공속이야? 공속은 느려요. 일단은 용기를 먹고 그냥 스킬 쓸 때 이 정도 속도? 지금 안우 세트니까 8%가 적용된 상태예요. 적용되어 있는 상태. 일단 이걸로 절전 모드로 내력을 좀 낮춰놓고, 그 다음에 20m가 됐으면 20m잖아. 20m에서 안으로 들어가서 애들을 띄우고 튀어. 충이 한번 빼고.
커푸님 추천 감다감다.
핵이요? 이게 쿨이 있어가지고 들어갔다가 뭐 때리고 다시 빠져나와야 되는데 스킬 하나는 되는데 여러 개 쓰면 또 안 되네. 예를 들어서 이런 건 안 돼요. 아, 연속기 있는 거. 오케이, 오케이. 연속기 있는 거 말고 들어갔다가 연속기 빼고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연속기니까 들어간 상태에서 이런 다른 연속기 스킬을 쓰면은 다시 제자리로 못 가고요. 연속기 아닌 걸로 해서 활성화를 해두고 다른 스킬들을 써야죠. 54 스티그마 퀘스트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광역이 15m인데 만약 이게 근접이다 이런 거다. 뇌력을 최대한 채워놓고 들어가서 쓰고 튀는 거죠. 그럼 뇌력이 아까 100에서 지금 40이 남았고. 근데 이거는 다 조종하는 파일럿이 컨트롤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.